70년 넘게 이어지는 앙숙관계, 인도와 파키스탄. 왜 이렇게 끊임없이 갈등하는 걸까요? 세 가지로 요약해드립니다. 1. 원인. 시작은 1947년 영국 식민 지배로부터의 독립. 200년 넘게 이어진 영국의 통치하에 인도 아대륙에는 힌두교도와 무슬림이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점차 종교 갈등이 심화되면서 독립 과정에서 무슬림을 위한 별도의 국가를 세우자는 주장이 힘을 얻게 되었죠. 결국 영국은 인도를 힌두교 중심의 인도와 무슬림 중심의 파키스탄으로 분리하기로 결정합니다. 이 과정에서 대규모 인구 이동이 일어났고 종교 갈등이 폭발하면서 끔찍한 폭력 사태와 수많은 희생자가 발생했습니다. 서로에 대한 깊은 불신과 지울 수 없는 상처가 이때부터 시작된 겁니다. 이 핵심 쟁점, 가장 큰 갈등의 불씨는 바로 카슈미르 지역입니다. 주민 대부분이 무슬림이었지만 당시 힌두교 마하라자가 인도로의 편입을 결정하면서 파키스탄은 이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카슈미르는 지정학적으로 중요한 위치에 있을 뿐 아니라 종교적 정체성 문제까지 얽혀 있어 양국에게 매우 민감한 지역입니다. 3. 최근 상황. 최근에도 인도령 카슈미르에서 힌두교도나 인도 군인을 대상으로 한 무장단체의 공격이 발생하면서 양국 관계가 더욱 악화되었습니다. 인도는 파키스탄이 이들을 지원하고 있다고 주장하며 강경 대응에 나섰고 파키스탄은 이를 부인하면서도 맞대응 수위를 높이고 있습니다. 국경지대에서는 군사적 긴장이 고조되고 양국 언론은 서로를 비난하는 보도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카슈미르는 전략적으로도 매우 중요한 지역입니다. 게다가 양국 모두 핵무기를 보유하고 있어 작은 충돌이 전면전으로 번질 수 있다는 우려도 끊이지 않습니다. 미국, 중국 등 주변 국가들의 복잡한 이해관계, 국내 정치적 상황, 종교적 극단주의 등 다양한 요인이 얽혀 있어 인도와 파키스탄의 갈등은 쉽게 해결되기 어려워 보입니다. 국제사회도 이 문제의 심각성을 인지하고 해결을 위해 노력하고 있지만 뚜렷한 진전은 없는 상황입니다. 언제쯤 이 오랜 갈등이 끝나고 평화가 찾아올 수 있을까요? 인도와 파키스탄이 서로를 이해하고 대화와 협력을 통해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